여러분 안녕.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 오늘은 미나님 이성 도대체 어디서 만나죠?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제가 요즘 연애와 결혼에 엄청난 관심사가 있잖아요. 이거 내가 왜 그런지 약간 궁금한 거야. 내 인생에 있어서 이렇게 내가 막 연애하고 싶다, 결혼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약간 진짜 이 정도면은 남미새가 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막 연애, 결혼 이런 거에 미쳐 있을 때가 없었거든요. 난 머릿속에 일밖에 없던 사람이거든. 그래가지고 왜 그런가? 이게 약간 결혼운이 들어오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든 거야. 그래가지고 만세력을 진짜 <laughs> 만세력을 켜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세운이라고 이렇게 해마다 들어오는 그 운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여자는 관이 들어오면 결혼운이 들어왔다고 하거든요. 편관 정관이 들어오면 결혼운이 들어왔다 그러고, 남자는 편재 정재가 들어오면은 이 결혼운이 있다라고 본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이 관운이 3년 연속으로 들어와. 아, 내 진짜 결혼할 때 됐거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왜냐면 사람이 결혼할 때가 되면은 진짜 그렇게 연애 가고 싶고 결혼하고 싶고 이렇게 본능적으로 그런데 내가 지금 그래. 어쨌든 그래서 요즘 제 유튜브는 결혼과 연애가 장악하고 있죠. <laughs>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과연 이성을 어디서 만나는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사실 내가 진짜 자만추에다가 집에만 있는 사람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아, 연애하고 싶고 결혼하고 싶어 막 이러면은 나한테 맨날 그 말을 해. 미나야, 집 밖을 나가. 집 밖을 안 나가는데 어디서 이성을 만나. 나한테 <laughs> 그러거든. 그러면 내가 맨날 그래. 나도 나가 집에. 밖에 수영도 하고 필라테스도 해. 이랬더니 친구들이 너 그거 끝나면 바로 뽀로로 하면서 집에 들어가잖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응. 그리고 네가 가는 시간대가 몇 시야? 가면 아줌마들밖에 없지. 응. <laughs> 그런데 어떻게 이성을 만나? 제발 남자들 많이 있는 그런 동호회 같은 데를 들어가란 말이야. 나한테 그러는 거야. 그래서 친구들이 추천해주는 방법이 동호회가 하나가 나오더라고요. 왜냐면 얘네들은 내가 자만추인 걸 아니까. 나는 소개팅도 안 받는 자만추였잖아요. 여러분 옛날에 내가 그 올린 영상 보셨죠? 공포의 소개팅이라고 해서 첫 소개팅도 망했고 두 번째로 했던 소개팅이 소개팅남이 그 화장실 문 앞까지 따라오는 그 소개팅. 그래서 나는 나에게 있어서 소개팅은 너무 진짜 안 좋은 거, 좀 힘든 거, 좀 불편한 거, 이게 너무 강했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면서 소개팅을 절대 하지 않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동호회를 추천을 해줬는데 나는 동호회가 너무 가기 싫은 거야. 이게 왜 그러냐면 옛날에 나도 동호회를 들어가 본 적이 있어요. 내가 또 영어 공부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또 영어 공부를 하는 그런 동호회 같은 데를 들어간 게 된 거지. 근데 되게 불편한 시선들이 느껴졌어. 마치 나는 공부를 하러 왔는데 여기서 저 여자 좀 어떻게 이렇게 꼬셔볼까? 그런 이런 시선적인 불편함과 나에게 베풀어지는 그 과도한 친절, 그런 거를 받게 되는 곳이 동호회라는 생각이 나는 좀 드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때가 이제 20대였는데 그때 처음 동호회를 가보고 오래 유지하지를 못했었거든요, 영어 동호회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갔던 곳이 동호회는 아닌데 지역 모임 이런 거 있잖아. 오픈톡. 내가 오픈톡이라는 걸 처음 나올 때쯤이었던 것 같아. 그때가 20대 후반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마케팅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나한테 그런 거야, 대표가. 너는 대중을 너무 모른다고. 대중이랑 좀 엮여서 놀고 소개팅도 하고 조금 대중 나가는 동호회도 가고 오픈톡 이런 거 사람들 많이 만나고 이러는데 지역 사람들 만나서 좀 이야기도 해보고 좀 대중을 경험할 필요성이 있어, 나한테 이런 거야. 미션 이러면서 나한테 미션이 하나 들어온 거지. 내가 당시에 ENTJ였을 거예요. 목표가 이제 머릿속에 설정이 되면 그 입력값을 도출해내야 돼. 그래서 내가 이제 오픈톡의 지역 모임을 나갑니다. 그래서 오픈톡 지역 모임을 나갔는데 와, 진짜 나랑 너무 가치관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인 거야, 거기는. 그래가지고 너무 충격을 받고 왔던 기억이 있는데 거기에 남자 여자가 약간 숫자를 맞춰가더만 처음부터 숫자를 맞춰가가지고 막 8대8 이런 식으로 미팅처럼. 그래가지고 거기 사람들끼리 약간 그 불편한 시선이 오가. 이번엔 저 여자를 조금 어떻게 꼬셔볼까? 여자들도 저 남자 좀 괜찮은가? 저 남자 좀 괜찮은 것 같고, 너는 쳐다도 보지 마. 너랑 눈 안 맞출 거야. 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 동물의 왕국이요. 막 그러다가 이제 막 잠깐 자리를 뜰 때가 있잖아요. 화장실을 간다거나 그러면은 따라와. 그래갖고 번호를 물어봐. 만약에 내가 번호를 안 줬어. 그러면은 그 방장이라는 사람이 존재를 한단 말이야. 오픈톡을 만든 사람. 그 방장을 통해서 연락처를 물어봐. 한 번 가고 진짜 너무 충격적이고 그래가지고 그 뒤로 안 갔었거든요. 그 이후로 내가 아무래도 동호회는 가기 싫다라는 생각이 조금 확고해지더라고. 근데 그러려면 자만추를 할 수 있는 장소가 많이 줄어들어. 왜냐면 옛날에는 학교 다니니까 학교에서 만나고 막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집 밖에도 안 나가지, 동호회도 없지, 뭐 학교도 안 다니지 이러니까 만날 사람이 아예 없는 거야. 그렇게 됐을 때는 자만추를 추구하기 굉장히 어려워지죠. 이러면은 방법이 이제 대부분 소개팅으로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사람이 결혼할 쯤 되거나 이러면은 소개팅을 그렇게 많이 받는다? 이거 내가 말했잖아. 아까 결혼할 쯤 되면은 사람이 그렇게 막 연애하고 싶고 막 결혼하고 싶고 막 이러면서 막 주변의 모든 인맥을 다 끌어갖고 어떻게든 소개팅하고 만날 사람을 찾는다니까? 이 시기가 있어요. <laughs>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개팅으로 많이 눈이 돌아가더라고. 그래서 내가 옛날에는 소개팅 들어와도 막 안 받아 안 받아 이랬는데 요즘은 내가 야 소개팅 시켜줘 내가 이러거든? 그래서 사람이 나이가 들면 또 이렇게도 바뀌는구나. 자만추를 포기하고 소개팅을 받는 나의 모습?
신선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주변에 궁금증이 많이 생기잖아. 도대체 저 친구는 어떻게 만나서 결혼했을까? 그런 걸 이제 결혼한 친구들한테 엄청 많이 물어보잖아. 그러면은 이 100%의 친구들 중에서 한 70%가 소개팅이나 선이야. 부모님이 주선을 해서 소개를 시켜주거나 그런 경우 있잖아. 이게 70%. 나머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애 결혼했던 친구들이 30%가 된단 말이야. 근데 이 30% 중에서도 대부분 학교에서 만나서 결혼하고 이런 사람이 20%. 나머지 10%는 뭐예요? 진짜 신혼 미상의 사람이랑 알아가면서 결혼하게 된 경우. 그래서 이렇게 결혼한 사람들을 다 따지고 봤을 때 내 주변에는 90%가 어떻게든 다 다리가 걸쳐져 있어. 그래서 완전 신혼 미상의 사람이 아닌 경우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랑 결혼한 경우가 거의 90%야. 진짜 한 10%만 신혼 미상의 사람을 만나가지고 어쨌든 잘 알아가면서 이 사람의 신혼도 인증해가면서 이렇게 만난 친구들인 거야. 그래서 나는 이런 선례를 봤을 때 나도 소개팅을 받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저는 요즘 그렇게 소개팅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내 친구가 딱 그런 말을 했어. 미나야, 너 결혼을 생각을 하면 어쨌든 주변 인력을 최대한 많이 짜봐. 그게 네가 결혼할 사람을 찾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야. 막 엄마 친구의 아들의 선배 막 이렇게까지 다 짜야 된대. 그래서 그렇게 짜고 짜고 짜다 보면은 남편감이 나온대. <laughs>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지? 근데 진짜다? 내 주변에도 진짜 그렇게까지 다 짜가지고 막 결혼했다니까? 내 친구 중 하나는 또 이런 경우 있어. 남자인 친구의 부모님이랑 아는 사람의 딸이 있는데 그 딸이 운동 다니면서 알게 된 언니 이렇게 <laughs> 만나가지고 결혼을 했어. 진짜 이런 식으로 짜고 짜고 짜가지고 선계팅 소개팅을 하잖아요. 거기서 결혼할 사람을 만날 경우가 높아요. 내 주변엔 아직 그래. 그래서 미나님 도대체 이성을 어디서 만나요? 라고 했을 때는 동호회나 이런 걸 추천하기보다는 어떻게든 내 인맥에 살짝이라도 다리가 걸쳐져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소개팅이든 성계팅이든 열심히 짜가지고 만난다. 이게 내 생각에는 최고의 <laughs> 방법인 것 같아요. 이게 참 나이가 들면은 이렇게 사람이 생각이 바뀐다? 내가 3부터 영상 올릴 때만 해도 나는 소개팅이란 걸 받을 생각도 없고 받지도 않는 사람이었어. 근데 웬걸 이제 와가지고 이제는 주변에 나 소개팅 시켜주면서 소개팅 받잖아. 나는 사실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이렇게 변화가 있는데 모습을 담고 싶어. 재밌잖아. 옛날엔 이런 사고였는데 지금은 이런 사상을 가지고 사는구나. 이렇게 막 변화했구나. 난 이런 게 너무 재밌어. 그런 걸 담으려고 유튜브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재밌더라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나는 내 생각에 짧은 이런 지식이기도 하고 내 미래 남성의 사주를 보지 않았지만 대충 내 이런 사주만 내가 공부해서 내가 스스로 봤을 때 2027년엔 결혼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7년이면 3년 남았거든요. 3년 안에는 결혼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